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흔에시작하는영어 방여사예요.
한마담. 안녕.
안녕.
오늘은 한국인이 정말 잘 틀리는 단어의 발음이 있어.
어, 나도 틀릴까?
잘 틀리는? 너도 틀릴 것 같아.
그치, 당연하겠지.
나도 미국에서 이 단어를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를 듣고 저렇게 발음하는 거였어? <laughs> 이제 이런 경우가 좀 있었어서 그런 것들 10개 알려줄게.
어, 그래.
오케이.
내가 알고 있으면 어떡할래?
그러면 내가 오늘 곱창 쏠게.
<laughs> 먹겠다, 먹겠다.
처음 5개.
어,
따란.
coupon.
오케이. coupon, coupon. 맞아, 이거 쿠폰이야. 근데 이제 발음이 쿠폰은 아니지. 자, 요건 어떻게 읽겠어?
아, 레시피.
이거 레시피 아니야.
아니, 잠깐만. Receipt, receipt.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뭔지 알아? 영수증. 그 다음에
Chaos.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카오스라고 읽는 거래. 혼돈의 카오스 이러잖아. 근데 카오스 뜻이 혼돈인데 왜 꼭 혼돈의 카오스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혼돈, 혼돈. 족발, 족족 이것처럼.
요거는 네가 좋아하는 거야.
Salmon. 살라미. 아니야. <laughs> 아니야. 나 이거 들어봤는데?
연어, 연어.
아, 그래. 연어 박스에 써 있었나 보다. Salmon.
오케이, 틀렸고. 자, 그 다음.
Salmon. <laughs> 아, 곱창 못 먹는 건가요?
<laughs>
아유. 예? <laughs> 예.
약, 약.
Exactly? Exactly. Exactly.
땡, 땡.
Exactly.
<laughs> 또 굴린다고, exactly.
Exactly. <laughs> T 발음하면 촌스러운 거 우리 그때 했잖아. <laughs> Exactly. Exactly.
아마 근데 거의 다 그렇게 했을 거야. 자, 첫 번째 쿠폰은 발음 coupon, coupon. 처음 거를 뭐 쿠로 하는 사람도 있어. 쿠폰도 괜찮아.
어.
근데 Q든 쿠든 폰 하지 말고 아 발음해서 coupon.
Coupon.
아니면 coupon.
Coupon. Coupon. 그거 max 200원 할인 coupon 주세요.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요거 영수증인데 보통은 이거를 이 P가 있으니까 receipt, receipt 이렇게 shift 이렇게 하고 싶어해.
어. 시프트 너무 운전하다가 말하는 그런 거 같지 않냐?
<laughs>
누가 껴들었을 때 시프트.
receipt. <laughs> P를 묵음 처리해야 돼. 묵음. 그러면 이거 처음에 r, r, receipt, receipt.
Receipt.
근데 강세가 뒤에 오니까 앞에는 그냥 r 하고 던져만 주고 receipt.
아, receipt.
잘했어.
Receipt.
맞아. seat을 제대로 하면 돼.
Seat.
receipt.
아, 이거가 묵음이라고?
P가. 그래서 seat 아니고 그냥 seat, receipt.
또 틀렸고.
<laughs> 자, 그 다음 거 이거 대망의 카오스는
내가 맞춰볼게. 차오스.
아니야.
<laughs> 치오스. 추오스? chaos.
비슷했어.
Chaos. <laughs>
<laughs> 해볼게. Cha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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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가 A 발음해야 돼. K. Chaos. Chaos.
Chaos.
그렇게 돼야 돼. 자, 요거 연어야.
어. 어.
이거는 L 묵음이어서 salmon, salmon.
Salmon. Salmon.
그렇게 해야 돼.
시멘트 있잖아. 세멘, 세멘. <laughs> 발르라고 아저씨들이 세멘이라고. <laughs> 너 그거 들어봤어? 시골 아저씨들 시멘트 뭐 막 공구리 칠 때. <laughs> 야, 시멘 좀 발라봐. 이렇게 하잖아. 연어를 시멘트처럼 바른다. 세멘. 근데 그래.
연상 기억법 이런 거. Salmon.
맞네. 완전 똑같네. 완전 똑같네.
<laughs>
세멘, 세멘. 이거 바르는 거지.
오케이. 자, 마지막 요거는 이거 진짜 많이들 틀려.
어.
그리고 진짜 많이 보는 단어거든. 그래서 exactly잖아.
Exact.
그대로 하면 exactly.
어.
그런데 이 t 발음이 이 단어를 얘기할 때는 크로 변형돼. 그래서 exactly.
Exactly. Exactly.
뜻은 바로 정확해 이거야. Exactly. 여기도 잘해야 돼. exact 아니니까 ex, exactly.
Exactly. Exactly.
야, 완전 잘했다. 쭉 한번 해주세요.
아. Coupon. Receipt.
오.
Receipt. 체오스. <laughs> 뭐였죠? 아, 있어봐. 아, chaos.
Chaos.
Chaos. 자신 있는 발음. Salmon.
<laughs>
<laughs> 아, salmon이 아니라고.
살몬이 아니야.
세멘.
<laughs>
<laughs> 너무 세멘 하면 또 좀 그렇지.
그러니까 강세를 그래도 줘 앞에. Salmon.
Salmon. Salmon.
오케이.
Exactly.
오, 완전 잘했다, 야.
Exactly.
완전 exactly correct다. 자, 그 다음 5개.
아, 맞춰보자, 하나라도. Surface.
오, 더 비슷해졌어.
Surface. Surface.
거의 99% 비슷해. 요것도 그럼 비슷한 느낌으로 해봐.
Purchase.
다시.
Purchase.
오, 야, 진짜 웬만한 사람보다, 다시 봐.
Purchase. Purchase.
야, 맞았어.
이거 맞았어?
이거 딩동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3인분.
아우, 이건 인정해야 되겠어.
그래?
그 다음.
슬, 에이슬,
다들 그렇게 하더라고.
아슬, 이슬, 에슬,
여기서도 묵음이 있어.
아일, 에일, 에일 맥주!
아,
에일 맥주, 진저 에일.
그건 아니지만 S가 묵음인 건 맞아.
아,
요거는 뭘까?
vinyl, 비늘.
<laughs> 비늘. 그 다음.
<laughs> 응. Buffet?
뷔페, 뷔페.
뷔페.
<laughs> 그러니까 나 진짜 왜 그렇게 뷔페라고 써놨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가지만
새롭지? 부이페트.
자, 이제 맞는 발음을 알려드릴게요.
야, 일단 이거 맞았어.
요거 맞았어, 요거 맞았어. 자, 요거는 보통은 사람들이 surface라고 많이 해. 왜냐면 이거 face잖아.
어. 어.
근데 이건 surface가 아니라 네가 아까 좀 비슷하게 했는데 surface.
아, 썰, 페야, 피아, face, surface,
face. Surface. 그렇게 돼야 돼. 강세가 sur에 오기 때문에 그걸 크게 하고 surface.
surface.
맞아. 그거랑 똑같은 식으로 여기를 처리해야 되거든. 원래 여기까지만 하면 chase야. chase. 그러니까 보통 purchase라고 많이 하려 그래.
아, 어,
근데 강세가 이것도 여기 와. 그럼 여기는 떨어져야 돼.
purchase.
맞아. purchase.
당당하게 하란 말이야. purchase.
<laughs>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laughs> 나한테, 나 자신한테 곱창은 먹겠다 이거지. purchase.
맞아, 맞아, 맞아.
어야.
자, 여기서 S가 묵음이잖아.
어,
그래서 요거를 잘못 읽으면 aisle, 뭐 aisle 이렇게 같지만 사실은 aisle, aisle.
어, aisle.
이거는 언제 많이 쓰냐?
어,
비행기 탈 때. window seat으로 하시겠어요? aisle seat으로 하시겠어요? 창문 좌석 아니면 aisle seat.
어. 통로 쪽.
맞아. aisle 통로야. 그래서 비행기 안 타본 사람은 window seat, 타본 사람은 <laughs> aisle seat을 하잖아.
그치? 창문 자리로 앉으면 보는 거 잠깐이고 화장실 가고 싶으면 맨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하고 갔다가 또 들어가고 애라도 있어봐.
<laughs> 맞아. 자, 그 다음 이거는 vinyl 아니고 여기가 I 발음 나거든?
어.
그러면 vi, vinyl, vinyl.
Vinyl, vinyl, vinyl. 이게 무슨 뜻인데?
비닐.
Vinyl에 담아주세요.
<laughs>
Vinyl 봉다리 하나 담아주세요.
그런데 비닐봉지잖아.
어.
그러니까 vinyl bag이냐? 그렇진 않아. 그 비닐봉지는 그럼 영어로 뭘까?
폴리백.
Plastic bag이야.
아,
비닐봉지는 plastic bag이고 이 vinyl 하면 주황색 천막.
어. 아, 그런 거를 비닐이라고 해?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얇은 그 비닐봉지 이런 게 아니야.
비닐봉지가 아니네, 그러면은.
아니야, 아니야. 그 다음 맨 마지막 우리가 좋아하는 뷔페.
어디는 뷔페라고 써있고, 어디는 뷔페라고 써있어.
둘 다 틀리지. 발레도 이렇게 끝에 T가 들어가.
어,
근데 발레트 이렇게 안 하잖아. 그런 식으로 이 T가 묵음이야. buffet.
buffet,
강세가 뒤에 와야 돼.
buffet,
이게 아마 아예 영어가 아니라 약간 그 외래어에서 차용돼서 그럴 거야.
어, buffet,
그래서 buffet. 그렇게 하면 돼. 쭉 한번 읽어주세요.
어, surface, purchase, purchase, aisle, aisle, vinyl, Vinyl.
Purchase. 자신 있게 좀 해줘.
<laughs> 자신이 없어. <laughs> 느껴져? <laughs> Buffet.
근데 강세를 뒤에.
Buffet.
어, 좋아.
Buffet.
Purchase 때문에 내가 곱창을 사게 생겼네.
야, 그래도 억지 부려서 먹는 건 아닌 것 같아서 <laughs> 괜찮다. 오늘 배운 한국인이 잘 틀리는 발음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희랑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